자, 테스트 1 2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지문에서는 여기 보세요. 엎드려 있는 학생들 일어나라. 지호야, 뒤에 일어나라 그래. 자, 이번 시간에는 Sustainable Tourism이랑 그 다음에 아까 쓰던 거 어디 갔냐? Sustainable Tourism이랑 Ecotourism 이 두 단어만 아시면 돼요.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관광과 생태 관광인데 차이점 뭐냐? 간단히 이 내용 설명할게요. 생태 관광은 생태계에서 온 거잖아. Ecosystem. 생태계 그대로 놔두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갔다가 이렇게 흔적도 없이 와야 돼. 가서 꽃 꺾고 개구리 잡아오고 이러면 책임져야 돼. 쉽게 얘기해서 벌금 내거나 깜빵 가야 된다고요. 많은 선진국들에서 그렇게 합니다. 바닷가에 가서 아무 생각 없이 꽁치 낚시했다가 1,000만 원 벌금 내고 저기 뭐야 감옥 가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함부로 그러면 안 돼요. 자, 지속 가능한 관광. 이것도 둘 다 어쨌든 친환경으로 느껴지죠. 둘 다 친환경 맞는데 얘는 어떤 거냐면 지속 가능한, 유엔에서 좋아하는 말이지. 말 그대로 이거는 앞으로 미래에도 지속 가능해야 돼. 그래서 이거는 우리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당연히 지금 가서 개구리 안 잡고 꽃 꺾으면 안 되는데 중요한 건 나의 김정현의 20대 손, 35대 손도 이걸 그대로 봐야 돼. 표범 10마리가 있는 숲이다. 그게 그대로 가야 돼. 300년 후에도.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지금 얘네를 건드리지 않는 건 기본이고 표범 10마리가 유지가 돼야 되는 거지. 그러려면은 내가 이 서식처도 유지를 해야 되는 거야. 얘네 먹이도 유지해야 되고 주변에 신도시 개발하면 안 돼요. 어? 그리고 개체수가 유지되게 암수도 유지해야 되고 쉽게 얘기해서 돈과 노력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생태는 그냥 들어갔다 나온 거야. 아마존에 내가 들어갔다 나온 거야. 풀 한 포기 밟지 말고. 지속 가능한 거는 그게 진짜로 나의 자손 후대까지 이어지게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정답은 5번인가? 보자. 이따 할게요, 일단. Acknowledgement and acceptance of the importance of achieving sustainable tourism has given rise to the concept of ecotourism. Acknowledgement, 인정. 내가 너 인정한다. 인정. 그다음 acceptance, 받아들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을? 중요성을, 지속 가능한 관광을 성취하는 것이, 달성한다는 것이 중요하죠. 그 중요성을 니네들이 인정도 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has ed 현재 완료네. 뭐였다? Give rise to였다. 쓰세요. Give rise to. Give rise to 하면은 어떠한 결과를 낳다. 아기 낳는 거 아니야. 어떠한 결과를 낳다. 왜 그럴까? rise가 뭐야? 원래 동사로 오르다지. 근데 명사로 볼게요. 오름이겠지. 올라오는 거를 주다. 자본의 팽창이, 자본의 축적이 부르주아 계급을 에게 부르주아 계급이 rise 오르는 거를 주었다. 그러니까 자본이 생겨나니까 부르주아 계급이 생겨난 거잖아. 역사 시간에. 그런 뜻이야. 이해돼? 올라오는 걸 준 거야. 자, 저기 쩌리로 있던 애를 전면에 부각시키는 거야. 어떤 결과를 낳다. 부각하다.
자, 이것이 뭐를 부각해왔어? 현재 완료. 뭐 해왔어? 뭐를 부각해왔습니까? 생태관광이라는 개념을. 이건 한국어로 생태관광이라고 그래. 생태관광. 얘들아, sm 들어간다고 무슨 주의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휴머니즘, 인간주의. 그럴 때 sm은 주의 맞는데 꼭 그런 게 아니야. Tourism, 관광주의라고 해석하네 봤어요. 관광주의가 아니라 관광입니다. 테러리즘, 테러 정신이 아니야. 테러 정신, 그딴 정신이 어딨어. 테러리즘은 테러 행위예요. Sm은 어떤 모든 걸 통칭하는 말이야. 테러는 공포고 테러리즘은 테러 행위를 테러리즘이라고 합니다. Indeed, in the tourism world, the terms sustainable tourism and ecotourism tend to be used interchangeably. 실제로 관광 세상에서는 관광업계, 걔네들의 세상, 어? 관광쟁이들, 관광업계에서는 그 용어들은 terms, 기간, 용어, 관계, 조항, 용어, 관계, 조항. 여기서는 용어. 뭔 소리야? 바꿔.
CD가 나온다.
알았어. 그 용어들은 어떤 용어들?
아, 안녕하세요.
Sustainable tourism이랑 조용히 해. Ecotourism이랑 이 두 용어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사용되어지는 경향이 있다. Interchangeably 너무 쉽지? 얘들아, inter는 꼭 알아야 되는 어원이죠. Inter 뜻 뭐야? Inter. 서로 서로. Change 바꾸는 거죠. Able 할 수 있는 거고 ly 부사 게 서로 바꿀 수 있게 상호 호환 가능하게라는 뜻이죠. 똑같은 뜻이에요. 얘나 얘나 서로 바꿔 쓸 수 있게 사용되어져 오는 경향이 있다. 그 얘기는 혼동된다는 뜻이에요. 되게 비슷한 말로 관광업계에서는. While they certainly are strongly related, each contains a particular nuance that many regard as significant. While 반면에 동안에 여기서 두 개 비교하는 거니까 반면에가 좋겠죠. 뭐 하는 반면에? 걔네 둘이 두 개가 강력하게 분명히 강력하게 연관이 되어져 있는 건 맞아. 그런 반면에 각각은 얘 하나 얘 하나 생태관광 지속 가능한 관광 각각은 뭐를 포함하고 있다? Contains는 포함하다. 특정한 뉘앙스라고 말하면 뉘앙스. 이게 뉘앙스예요. 뉘앙스. 야, 너 말하는 뉘앙스가 좀 이상한데? 그 뉘앙스 원래 불어예요. nuance라고 발음하고 영어에서도 똑같이 nuance 갖다 씁니다. 불어를. 미묘한 차이라 뜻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 맞아요. 미묘한 차이를 가지고 있다. 서로 다른. 근데 그 뉘앙스는 뭐? Many 많은이 간주하다 해석이 안 되네. Many가 명사도 있죠. 명사로는 많은 사람들, 많은 것들 다 돼요. 여기서는 것들이 아니라 사람들로 해야지. 많은 사람들이 간주하다, 간주하다, 여기다. Consider, consider도 고려 그만하고 간주하다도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as 뭐로서 간주하는 중요하다고서 중요한 것으로서 간주하는 특정 미묘한 차이를 각각은 지니고 있다, 가지고 있다. In one view, the concept of ecotourism conveys a greater concern for the fundamental obligation of all travelers to avoid harming and indeed to protect all sites that they visit.
한 관점에서 보자면 view는 야, 호수 view, view 그런 view도 있지만 관점이라는 뜻도 있어. Viewpoint를 줄여서 view라고 그래요. 어떤 한 viewpoint, in one view, 한 관점에서 보자면 생태 관광이라는 개념은 convey는 매우 비슷한 말이 carry예요. carry. 멱살 잡고 carry, hard carry. 거기서 뭐야? 손흥민이 멱살 잡고 carry했다. 16강 월드컵 데려간 거죠. 그래서 뭔가를 나르다라는 뜻도 있고요. 지니다라는 뜻도 있어요. 어떤 걸 물건을 나르다, 지니다. 여기서는 뭘 나르는 거 아니고 지니다겠지. 이 개념 뭘 지니고 있습니까? 더 큰 concern, 관심, 걱정. 여기서는 관심. 더 큰 관심을 지니고 있다. 생태관광이란 개념은 뭐에 대해서 더 큰 관심을 지니고 있다? 지속 가능한 관광에 비해 for 대하여, 위하여, 대하여, 동안 때문에 뭐에 대한 근본적인 의무, 본질적인 의무에 대한. 근데 누구의 의무냐면 모든 관광객들이 뭐 해야 하는 의무? 피해를 주는 거, harm, 해를 주는 거, 피해를 주는 것을 피하고 그리고 실제로 보호도 해야 한다라는 그런 본질적인 의무. 모든 사람들은 가서 피해 주지 말고 보호해야 돼. 이런 의무에 대한 더 큰 관심을 지속 가능한 관광에 비해 이 생태 관광은 더 큰 관심을 지니고 있는 개념이다. 지니고 있다. 자, 콤마 찍고 설명. 어디에서? 아마존에서 all sites that they visit. 그들이 방문하는 모든 사이트, 장소, 현장에서. 4번 보도록 합시다. 4번 봅시다. As such, ecotourism is highly value laden in an intrinsic sense. That is, individual travelers must accept responsibility for their behavior and its impact. 자, as such는 따라서란 뜻이야. 따라서. 따라서 생태관광은 highly 매우 가치 판단이 개입돼 있는 거다. 이 말 어렵지 않냐? 가치 판단. 가치 판단. 내가 쉽게 설명할게. 선생님 쉬운 거죠 하니까. 우리 특히 사회문화 뭐 하여튼 사회과학에서 가치 판단이란 말이 나와. 가치 판단. 이게 뭔 얘기냐? 영어로는 right or wrong. 옳고 그른 문제를 가치 판단이라고 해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단순해서 얘기하죠. 더 쉽게 얘기하면 이거야. 너 잘못했어. 야, 니가 그게 맞아? 너 학생이 그런 게 맞아? 야, 네가 아들이야? 네가 그도 나이가 이게 맞아? 그러면 안 되지. 어, 그래야지. 그래야지. 안 되지. 그래야지. 이거를 가치 판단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까 얘기했잖아. 그 모든 관광객의 의무가 포함된 거라고 그랬잖아. 보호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냥 가치 판단이 개입된 거지. 꺾으면 안 되지. 보호하면 되지. 딱딱. 옳고 그른 게 정해져 있는 거죠. 그 뜻이에요. 근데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아, 여기 intrinsic은 내재적인.
본질적인 in 안에 있는 거야. 내재적인, 본질적인 의미, 감각. 그 내재적 의미, 원래 자체 의미, 본질적인 의미 안에서 그것 자체가 이미 매우 가치 판단이 개인 개념이다. There is 콤마가 뭐죠? 한 글자로 한국에서 즉. 말이 좀 어렵다 싶어서 지도집이란 말 써. 즉 뭐냐? 그 얘기는 가치 판단이 개입됐다. 내가 설명했잖아. 그 얘기는 각각의 개별 관광객들은 반드시 받아들여야 된다. 책임을 for 대하여 뭐에 대한 지 행동과 그 행동의 임팩 영향에 대한 내가 한 짓과 이 짓으로 인해서 빚어지는 영향 그거에 대한.